자산관리, 노후 준비를 하려고 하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변액보험 시장 점유율 압도적 1등. 미래에셋 생명 어때? 뭐? 아직도 감이 안 잡혀? 빨리 핸드폰 꺼내. 메모장 켜서 기록해둬. 자, 그럼 시작한다.
아, 삼성전자 오늘 또 떨어졌네. 도대체 이거 어디까지 떨어지는 거지?
너희 다 주식 투자하지? 안정적이게 장기 투자하고 싶어? 우리 미래에셋 생명에게 맡겨. 우리는 수익률, 시장 점유율 1등을 놓친 적이 없어.
도대체 어떤 보험이 좋은 거냐?
뭐? 보험에 가입하고 싶은데 어떤 보험사를 선택해야 될지 모르겠어? 우리는 국내 보험업계 최초로 제판 분리를 해서 우리 것만 팔지 않아. 너한테 딱 맞는 보험을 선택해줄게.
서류들이 너무 많은데 이거를 언제 다 정리하냐.
뭐 하는 거야? 누가 촌스럽게 아직도 종이로 계약하니? 우린 진작에 다 전자서식으로 바꿨지. 이거로 해.
아니, 대전 사는데 서울까지 어떻게 가요? 아, 진짜 너무하네.
굳이 먼 길 갈 필요 없어. 이거 하나면 모든 보험 업무 비대면 화상 상담이 가능해.
와, 화상보수 정말 편리한데요?
너 혹시 ESG 채권이라고 들어봤어? 우리는 작년부터 ESG 인증을 받은 후순위 채권을 발행했거든. 뭐? 아직 부족해? 따라와, 강남 미래로.
어, 나도 상담 한번 받아볼까?
꿈을 꺼내 대부분 picture asset 투자하고 보면 내 미래가 에 대한 계속해서 asset asset 준비됐어 됐어 asset 빨리 투자하고 벌어벌어 내 미래는 벌어버려 배 때문에 고객들은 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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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언제 내가 벌었는지 몰라 나 지금 바로 투자 asset My picture so far can't for you 다시 한번 말해줄게. 사람들은 몰라 asset 지금 20 I 번도 주다면 마테 마젤라 생각 그 일군데 돌아 어디가 늦어 생에 asset 투자하고 쟁에 asset 홍보 안 해도 everybody millionaire 어디든 구매 업보나 강나 신촌 상수의 길이 주지대서 맞아 앤데리 늘어난 잔고 계속해서 쌓아 I get it more 더 stacking 대리 국내의 집에 빌리 이것저것 한돈 many I got money money too I got more money too I got more money.